어! 어, 미친! 이거 왜, 왜 이래, 이거? 이거 지나갈 수 있어, 이거? 어, 왜, 왜 이래요, 이거? 아, 렉! 아, 렉! 아유, 진짜 렉! 조심해야 돼, 이거. 아, 장난하냐? 뭐지? 뭐야? 뭐야? 아니, 무슨. <laughs> 안녕하세요. 그러네? 아, 세상에. 얘가 이거를 깔아 뭉개고 있었네. 아, 그냥은 안 되고 저거는 거대버섯 있어야 돼. 어? 그냥 버섯으로 되네? 아, 이거 뭔 맵이야, 이거. 아! 설마. 아니야. 이 앞이 정답일 거야. 아니, 아니야, 잠깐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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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! 야, 이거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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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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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다 막혔나? 어?
뭐야? 내려왔는데? 똥맵인데요? 어! 어! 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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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하나! 하나! 어! 오늘 뭐 무슨 날이야? 별들의 전쟁 정, 정모하려고 오늘? 안녕하세요. 야! 야! <laughs> 이거 어떻게 살았냐 이거? 어떻게 살았어? 하... 거의 <laughs> 야, 바퀴벌레인데 이 정도면. 아이 그럼 뭐하냐. 아 씨. 어 완전 바퀴벌레야. 어떻게 살았어 방금. 아! 잠깐만.
Yes.
아우! 어어어어어어. 아. 아, 붕붕아 고마워. 아, 난 안 고마워. 어어어어. 어어. 이거 어떻게 안 죽었어? 거기가 맞겠니? 가속도 받아야 되나? 받아야 돼요 이거? 됐다.
아니, 빨스풀도 그냥 빨스풀 아니야. 빨스풀인데 불랩이야, 불랩 다. 끝나겠는데 이대로. 어! 빨리 와! 빨리 와! 너 기다리느라 지금 씨! <laughs> 너 기다리느라 지금 죽을 뻔했잖아 씨!
You made it.
날 믿는 거죠. 아, 근데 저게 내가 예, 누누이 얘기하는데 이거 신용 크레딧을 쌓아놔야 돼요. 자주자주 하는 애들한테 그 신용 크레딧을 쌓아놔야 돼. 그래야 나중에 나도 기다림 받아줘. 샤프심 나도 나중에 받아줘. 나도 루이지 봤어. 어! 저거 아래에서 안 먹어놨으면 나 큰일 날 뻔했다. 제발! 아, 오토잖아. 쫄았다. 씨. 와, 오토라고 해서 나 지금 손 놓고 있었는데 쫄았다. <laughs> 어. 저 손 놓고 있었어요, 일부러. 그러니까 장치 고장난 줄 알았어요. 아, 왜, 왜 이래, 오늘 맵 진짜.
없지. 될, 야! 됐다! 뒤에서 눌러줬어. 와! 이거 누가 하나 안 밟고 떨어졌거든. 하나, 한 명이 안 밟고 떨어졌어요. 아까 실빠간 맵이다. 아, 맞아. 열쇠를 찾아오는 거였지? 얘 숙제가 개 많았잖아요? 쟤 뭐해? 에, 아까 봤던 맵이에요. 숙제 진짜 많았었어. 여기 방패 구간 좀 부조리했어요. 랭 뭐야? 그거 가면 안 될 텐데? 마리오야. 어차피 많아. 저거 폭탄으로 하고 와야 되네? 하고 올까? 아, 그래. 야, 뭐해? 쟤 뭐해? 바보네? 이거 저 왼쪽 파이프가 뭐였더라? 아. 아, 니들 때문이야.
그거 하시고, 아니 그거 하시고, 왜, 왜 못하지? 왜 못하지? <laughs> 왜 못하지? 왜 못하지? 야! 폭탄을 쏴! 아니, 할 줄 몰라서 이러는 거야? 아니면은 죽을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야? 어, 그렇지. 내가 저렇게 당했어요. 또 쇼를 해라, 이씨. 그냥 앞으로 가지, 저거. 끝났나? 나 여기부터는 미지의 영역이거든요? 야, 이 폭탄으로 던지냐, 그걸, 씨. 그, 안 돼, 폭탄. 활이야, 무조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게 될 것 같거든요. 폭탄으로 파워를 던지면 근데 될 것 같거든.